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오전 11시를 막 넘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걸쳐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급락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육공화국 이래의 여덟 번째 대통령으로 그 자리에 오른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 100일을 채우지 않는 이 상태에서 20% 지지율이 급락한 것은 초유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지금 깊이 깨달아야 되고, 대통령이 취임 초에 지지율이 급락하기도 그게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노태우 대통령 이래에 7사람의 대통령의 임기 시작들을 생각해보면 쉽게 떨어지기도 어려운 일인데, 그러나 하나 또 분명한 것은 떨어진 지지율을 반등시켜서 올리는 것은 더 어렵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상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윤 대통령은 임기 초에 아주 어려운 국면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가 지지율이 급락하게 된 주요 핵심 인자로 작용했던 이 당내 인사 권성동 원내대표가 그 부분에 있어서 그가 책임을 다져야 된다. 그러니까 이준석이라고 하는 요사스러운 괴물, 이거 뭐 저 견해도 그렇습니다만은 이준석을 꾸준히 관찰해 온 사람은 분명히 그렇게 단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정부 수립 이후 특히 육공화국 이래에 자기 당 대통령 후보의 낙선을 바라고 내부 총질을 하고 가출 행위를 하고 후보 단일화를 방해하고, 이거야말로 종북주사파 친김정은 정권 종식을 바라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야 어쩔 수 없이 차마 이재명을 어떻게 찍느냐 이거지. 주사파 정권 연장일 뿐 아니라 그 인성에 있어서 그런 인격을 가진 자를 참 어떻게 찍느냐 하는 심정에서 마지못해 또는 어쩔 수 없이 윤석열 후보를 선택하고 지지했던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준석이라는 자는 국적에 해당하는 국적, 나라의 적이다. 나라의 적. 종북주사파 정권 연장을 획책하는 데 도움을 준 사람이다. 그런데 이 이준석이가 이렇게 발호하게 된 이런 이유건 저런 이유건 간에 그것이 본인에게는 의도했건 안 했건 간에 거기에 한 인자로서 자리매김했고 그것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하락으로 연결된 그 이른바 윤핵관의 중심인물 권성동 대표. 이 권성동 대표가 제가 지난주일에 벌써 한 10여일이 지났지요. 윤석열 대통령하고 비밀 통신을 한 이 텔레그램을 오전 11시에 통신한 걸 오후 4시 국회 본회의장에서 한참 동안 이걸 망원렌즈로 찍히도록 이게 노출시킨 것은 다분히 고의라고 합니다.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 데는 본인의 여러 의도가 있을 텐데, 첫째는 당내에 내가 확실한 윤 대통령의 신복이라는 걸 각인시켜서 당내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게 있고, 또 당 외에 대해서는 정권의 이해관계를 갖고 있는 뭐 기업이나 재벌이나 또는 고위직 자리를 노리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윤핵관으로서 대통령 측근의 중심인물이라는 걸 광고하는 효과, 이런 걸 노리고 고의로 노출시켰는데, 이것이 윤 대통령의 지지율 20%대로 하락시킨 결정타를 입혔다. 그래서 저는 그 순간부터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고 정계를 떠나라고 얘기했는데, 어제 무슨 비대위가 이제 출범하게 됐는데 거기에 또 숟가락을 또 얹는 얘기를 했어요. 비대위 뭐 존속기간이 어떻게 된다. 원내대표가 자동적으로 비대위원이 되기 때문에 그는 이제 대통령 곁을 떠나야 됩니다. 동갑쟁이 친구라 그랬지요? 친구입니까? 권성동 씨에게 묻습니다. 대통령에게 내가 물어봐야 대통령 귀에 안 들어갈 테니까. 권성동 씨, 윤석열, 인간 윤석열하고 친구입니까? 친구라 그랬지요? 친구니까 떠나야 합니다. 친구니까. 친구니까 대통령 되기를 바랬고, 친구니까 좋은 대통령 되기를 바랬고, 그래야 그 친구인 대통령 후보를 위해서 본인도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했을 것입니다. 그런 노력 끝에 친구가 대통령이 됐다. 그 대통령이 임기 초에 복병을 만났다. 그 복병을 만난 주요 인자 중에 나도 관련이 있다. 그러면 물러나야지요. 물러나야죠. 지금은 물러날 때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물러날 때야. 이형기 선생의 낙화라는 시 구절 이런 게 있죠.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알고 되돌아서는 이의 뒷모습은 아름답다. 그 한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육공화국 이래에도 대통령 바뀔 때마다 대통령하고 가까운 실세들이 어떻게 발호하고 어떻게 그것이 종말을 맞이했는지 한번 교훈 삼아 한번 훑어보세요. 이 얘기가 빗나가지만은 역사 얘기 한 토막 하겠습니다. 정조 임금이 노론 세력에 의해서 세손으로서 등극을 아주 결정적으로 방해가 됐어요. 그 등극 초에 암살 기도에 늘 노출되어 있었는데 이것을 세손 시절부터 등극 초에 몸으로 지켜낸 이가 그 정조 임금의 외가의 아저씨뻘이 되는 홍국영이라는 사람, 그때 나이가 30세 전후의 젊은이였는데 그리고 드디어 등극하고 암살 기도에 대해서도 이를 봉쇄하고 그 정조의 적극적 신임을 얻고 그래 수기소란 걸 만들어 가지고 영의정 이하 모든 대신들도 홍국영의 허가 없이는 임금을 독대할 수 없도록 체제를 만들어 놨어요. 결국 어찌 됐습니까? 결국 그렇게 되니까 바로 하기 마련이죠. 자리, 이권, 돈 그게 다 몰리니까 3년 만에 정조임금도 어쩔 수 없이 그를 잘랐습니다. 강릉 바닷가에 갔어요. 그래서 한양 쪽으로 혹시 임금이 불러주나 기다리다 거기서 죽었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권성동 대표 고향도 강릉이군요. 그러나 뭐 홍국영하고 대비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니까 물러나세요. 자, 지지율 20%의 아주 끔찍한 효과가 이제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무슨 첫째로 야당이 이 정권 윤석열 대통령을 양 만만하게 보고 이번 무슨 수세 대책에도 양 요만한 트집도 침소봉대해갖고 아침 방송 보니까 막 그걸 가지고 양 막 쏘아대고 공격을 해대고 그걸 듣고 있으면 윤 대통령이 아주 크게 잘못하는 사람으로 인식되게끔 아주 만만하게 보고요. 둘째로 더 끔찍한 것은 중국입니다. 2, 3일 전에 한국 외교장관 박진 외교장관으로 중국의 왕이 장관이 뭐 이틀 동안 회담을 했는데 어렵쇼? 문재인 정권의 삼불 약속. 그러니까 첫째, 이 사드 추가 배치 안 한다. 둘째, 미국의 미사일 방어망 MD망에 포함되지 않겠다. 셋째로 한미일 군사 동맹에는 가담하지 않는다. 요걸 약속을 했는데 플러스 해가지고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지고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반도체 공급망 칩4 회의에도 한국은 들어가지 마라. 중국이 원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인도 태평양 경제협력기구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건 마치 명나라 청나라 시절에 속국인 조선에 대해서 그냥 호령하듯이 조공 바치는 그때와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근본 원인이 딱하게도 이 정권 출범 100일도 안 돼가고 국민적 지지를 거의 잃고 있다고 하는 것이 그 원인이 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그대는 그 권위를 완전히 상실했어요. 야당이 얼마나 만만하게 보게는 얘기야. 검수완박법 덜커덩 합의해주고 이걸 뒤집는 과정에서도 아주 이거 약속 못 지키는 놈이라고 아주 비하되고 있고, 그리고 당내에서도 지지를 못 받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원내 국회의원들 107명을 통솔할 자격을 이미 상실했어요. 그런데도 원내대표라는 그 기득권을 왜 지키려고 하는지, 지키려고 하는 이유가 있다 그러면 저는 단 한 가지라고 봅니다. 앞에 약간 말씀드린 것처럼 당 내외에 내가 대통령하고 가장 근거리에 있는 실제로 윤 대통령 정권의 핵심 실세가 나다. 비서실장도 아니고 국무총리도 아니고 나다. 권성동이다. 뭐 할 말이 있고 이런 게 있으면 전부 나를 통하라. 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지금 비대위가 출범하는 이 순간까지 그 자리를 지키고 비대위는 자동적으로 그 구성원의 하나가 되고, 그래야 이준석이라는 이 괴물로부터 지속적으로 비대위를 공격하고 그걸 상대로 지금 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까지 하겠다고 하는 이 대칭점에 이게 열기를 더욱 돋아주는 역할을 계속해서 하려고 하느냐 이 말입니다. 권성동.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뭐 물어본 바도 없고 그런데 그냥 제 추측으로 권성동 원내대표가 떠나게 되면 당에 내 의사를 전달할 어떤 통로가 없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어떤 약간의 불안 심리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간파한 권성동 원내대표가 고 대통령의 그런 심리를 이용해 가지고 그 자리를 계속 지켜도 되겠구나 하는 이런 판단을 한 거 아닌가, 이런 측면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대목에서 윤 대통령은 권성동을 버리세요, 버리세요. 충성했지요, 친구지요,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당선까지 어떻든 노력했잖아요. 그러나 그 뒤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일은 대통령 자신에게도 짐이 되고, 이것이 장기화되면 친구인 권성동에게도 절대로 좋은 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한다면 대통령도 단절해야 됩니다. 앞에 홍국영이 얘기를 했는데 정조 임금도 어쩔 수 없이 단절했습니다. 단절했습니다. 홍국영을. 이런 고사를 생각하더라도 대통령은 그런 마음을 먹고 권성동 대표를 대하고, 권 대표는 그러한 대통령의 약한 고리를 이용해갖고 일을 도모해서는 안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권성동 대표는 즉각 물러나고 정계도 은퇴하라. 정계 은퇴해서 이른바 윤핵관이 이준석의 표적이 돼가 당을 시끄럽게 하는 이 모든 요소를 응어리쳐 드러내서, 그래야 대통령이 지지율 회복의 어떤 결정적 계기를 마련하는 토대에 희생양이 한번 돼봐라. 희생양, 희생양. 그것이 후일 친구를 위해서도 훌륭한 일을 했다고 기록될 것이다. 지켜보겠습니다.